어, 소리. 소, 안녕하세요. 아, 여기서 나온 소리구나. 아, 아니, 아니, 아니. <clears throat> 가만있어 보자. 목소리 잘 들리는지 잠깐만 확인해 볼게요. 아유, 주미돌님도 오천 원 감사드립니다. 소리가 조금 울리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여기가 공간이 좀 넓어가지고 조금 울리고 있어요. 문어정이다. 깨 문어정이다. 청순, 청순 러버님도 핵개비님도 여자주인공 오셨고, 이슬님 오셨고, 혜미님, 현창한 혜미님, 어, 유유님, 쥐, 쥐람다님, 봉구님, 어, 솔찬아님 오셨고, 단짜님 오셨고, 멍뭉이님 오셨고, 예, 이따가 사, 사오시 만들 겁니다. 그 십구 금 바로 걸었습니다. 아, 얼굴이 빵빵하네요, 오늘. 한자문혜님도 감사드리고, 헨라인님도 추천 감사드립니다. 손님은 지금 다 이제 마감됐어요. 마감돼가지고 여기 다 내리고 하는 거예요, 지금. 저만을 위해서 이렇게 일 인 식당을 내주셨습니다. <laughs> 빗소리? 빗소리가 난다고요? 비, 비 안 오는데? 술 드셔도 괜찮으신가요? 그래서 한, 한 딱 두 잔 정도만 먹으려고요. 그 지금 거의 기침 거의 나네요. 나왔어요. 거의 다 나왔어요. 자, 일단은, 음, 여기를 조금 소개시켜드릴까? 여기는 제가, 어, 방송에서 한 두어 번 먹었죠? 문어정이란 곳이에요. 해천탕 하는 곳인데요. 해천탕이 무엇이냐? 바다해. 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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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 그, 저기, 뭐냐. 천은 하늘천이고, 어? 아니, 뭐, 뭔 소리야. 하여튼간. <laughs>
아, 나 하늘에 상해 음식.
아유, 설명해주세요, 사장님. 뭐 하십니까? 지금 오셔가지고.
무슨
아, 선풍기 파트, 어, 언니, 이거, 뭐냐. 환풍기 소리 끌 수 있어요? 끈 거예요?
아, 그럼 끈 건데요?
어, 이거 무슨 소리예요, 이거? 아, 조금 덜 들리죠? 됐어. 여기가 일단 밑반찬이 손두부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샐러드. 그리고 제가 제일 진짜 여기서 제일 좋아하는 거 피클. 피클 짱 맛있어요, 여기. 여기 소-, 손수 다 하세요. 그리고 김치 맛있고, 여기 김치도 담그시고. 네, 또 공간이 좀 넓어서 소리가 울리는 거 조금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야방은 좀 그렇죠. 어, 사장님, 이렇게 사-, 사장님께서 또 계시네. 좀 뜨뜻하게 안을 좀 음. 뜨겁다, 이거. 음. 문어정 위치는 은평구역, 은평구청.
올려요?
은평구청 바로 옆에 있습니다. 제가 원래 두부를 또 안 좋아하잖아요. 또 내가 뭐라고 손두부는 또 좋아합니다. 손두부, 손두부. 짱 맛있어, 손두부. 아, 생생정보통에, 네, 맞아요. 생생정보통에 나왔었어요, 여기. 이제 주말 잘 보내셨나 모르겠네. 지금은 심쿵방송이에요. 아, 추천 감사드려요.
모니터 이렇게 지금 팔이 안 되니까 일로 가야 되겠는데?
아, 녹번역이에요. 여기가 녹번역 맞아. 여기로 오셔야 돼요? 왜요?
아, 이거 칠까?
아, 여기 칠실까봐? 어, 그래요. 이쪽으로 오세요. 불 제가 줄일게요. 알아서. 여기 멍하니 다 계세요.
지금 올릴까요?
네, 올려주세요. 네, 술은 아직 안 먹었습니다.
아니, 주방이
이따가 이제 좀 이렇게 물도 좀 자르고 이렇게 배 좀 차면 그때 샤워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위에가 그, 그거를 그거를 뭐를 쓰지.
말소리 크게 해드릴게요. 아, 형부 오십니다. 자, 여기 한번, 한번 보여주시고.
해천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해천탕을 보여달라 하시니까 왜 갑자기 아니, 안녕하세요, 뭐예요, 뭐. 네. 자, 이거를 가까이 카메라 갖고 오세요, 언니. 한번 쭉 하세요. 네, 그치, 그치. 괜찮다. 살아있습니다. 살아있어, 살아있어. 전복 살아있어. 어, 여기 이렇게. 살아있어, 살아있어. 네, 설명 좀 부탁드려요.
해천탕 대짜 햇님 혼자 드십니다.
네, 해천탕 대짜.
전복이 왕전복이 하나 들어왔네요.
이게 바로 진정한 몸보신이죠. 어, 제가 이거를 먹었어요, 이제 처음에.
여기 안에 닭을 품고 있답니다.
아, 속에 닭도 있어요, 참. 좀 이따 문어 올 거예요, 문어.
이거 내가
얼마인가요? 이거 가격표 뭐 이렇게 나온 거 없어요?
가격표는 저기 있는데요.
한번 보여주세요, 그래도.
이거, 이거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
이거 빼세요.
빼도 돼요?
네. 일단 꽂으면 되죠. 아, 제가 움직일까요?
아니요. 제가 할게요.
여기 잘 걸리시는 거 없이 잘하세요.
문어, 문어정이에요. 안녕하세요. 제 문어 캐릭터랍니다.
여기.
저희 문어네 브레이크 타임 있거든요. 브레이크 타임 있어요.
너무나 대놓고 광고이십니다.
이러려고 불렀습니다. <laughs> 저희 가격표 보여드릴게요.
협찬은 아니에요. 돈 내고 먹을 거야.
돈 많이 내야 돼요, 쟤. 아유, 죄송합니다. 해천탕 대중소 있고요. 닭고기가 없는 거는 같은 구성으로 닭고기만 빠진 게 문어 연포탕이에요. 숙회도 있고요. 문어 볶음도 맛있어요.
오늘 문어
점심시간에는 조개 홍합 칼국수 육천 원. 엄청 맛있어요, 이거. 오늘 맛있게 햇님이 드셔주셨다 해서 감사드립니다. 다시 갈게요, 햇님에게로. 제가 카메라 각도 잘, 잘 맞춰드릴게요.
카메라 잘 맞춰주세요.
아니, 뭐가, 제가 뭐 걸어놓은 게 너무 많아서 그거 피하러 다니다가
아, 여기, 아, 여기가 좀 빠순이 <laughs> 공간이에요. 좀 제대로 좀 해봐요.
덕질덕질스러워가지고.
아니, 삐뚤어졌는데요, 화면?
네네네. 제가 맞출게요.
이거 틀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참?
선생님, 됐나요?
네?
봐주시겠어요?
너무 이쪽으로 쏠렸어요, 이쪽으로.
왼쪽, 제가 왼쪽으로 갈까요?
네. 됐습니다.
됐나요?
네, 조금 위로 올려야 될 것 같은데.
그쵸? 얘가.
아우, 답답해. 내가 할게요.
된, 아니, 된 것 같아요, 선생님. 봐, 봐주시겠어요?
네. 아, 답답하네요.
죄송해요, 제가 기술이 없어서.
아이고, 고고고. 됐습니다. 네, 됐어요. 됐어. 아, 진짜. 아차. 아유, 근데 몇 명 계시신가, 지금? 아우, 역시 십구 금이라. 앞으로 좀만 더?
테이블을 위로 당길까, 그러면?
음, 음.
그거 아니야.
이게 약간 제가 밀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음. 좀 더 갈까요? 조금 더.
음, 된 것 같아요.
음, 됐어요? 목소리 크게 할게요. <clears throat> 음.
지금 사람이 하나도 없고 좀 넓은 공간이라 소리가 조금 울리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저, 저 들어갈게요.
네.
저 들어갈게요. 손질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예. 어, 배가 살짝 고프네요.
저 안 보여?
어, 얼굴 살짝 보이긴 하는데 괜찮아요.
아, 그러세요.
막 물어먹어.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문어정입니다. <laughs>
채팅창 보여요?
네.
왜요?
손질해드릴게요.
손질해드릴게요. 원래 말투 안 그러잖아요.
원래는 더 친절하고 곱습니다.
네?
더 고와요. 밤이라.
이마가 너무 이쁘시네요. 매너 채팅. 이쁘다, 이쁘다.
아, 감사합니다.
이쁘다, 이쁘다.
아, 여기 매너예요?
네.
여기 이 부분 전복이라도 드세요.
<laughs> 음, 진짜 크다.
가리비 나온 거는 익혀 드시고요. 여름이니까 아무리 살아있어도 다 익혀서 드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아, 요즘에 이제 다 익혀서 먹는 거예요?
네.
여름에, 여름에는?
겨울에는 숟가락으로 막 좋아하시는 분 떠서 드시는데 <clears throat> 다 익혀서 드릴게요.
음. 뭐 옮길까요?
네, 옮겨드릴까요?
사장님 오늘 미용실 다녀오셨나봐요.
원래 예뻐요.
네?
<laughs>
네? <laughs>
예쁜데 몰랐죠? 그, 뭘 하느라.
저 언니 왜 부려먹는다고 뭐라고 하... 부려먹는 거 아니에요. 원래 이렇게 서비스 해주세요.
네, 오세요. 다 해드립니다.
여기가 어, 문어 들어옵니다.
문어 올리겠습니다.
문어 들어옵니다. 으아! 으아! 문어가 살아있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아, 이 줌을 좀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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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쓰는 거 아니야?
약간 넓긴 넓구나. 집에서는 이렇게 확 땡겨왔어요.
어떻게 해줘봐요. 탈출했습니다. 재료 보니까 비쌀 수밖에 없네. 맞아요. 진짜 비싼 재료만 쓰니까 진짜.
그래도 안 예뻐요.
은평구청 옆 문어정 해천탕 대짜 십이만 원. 사고주 때문에 십구 금. 노협찬. 다른 손님 없어요.
어우, 매니저님 감사합니다.
아, 우리 열일하시는 매니저님.
열일하시는 매니저님 한번 꼭 오세요.
음. 근데 여기도 솔직히 제가 지인을 데리고 오면은 맛이 없다고 한 사람이 없었어요. 또 가자는 사람 있어도 맛이 없다는 사람 없었어요. 음, 국물은 하얀 국물이에요. 그래서 이게 여기에 고추가 들어가잖아요. 고추?
청양고추.
청양고추 다져서 들어가서 되게 매콤해요. 약간 칼칼한 느낌? 아, 반송이도 어서오세요. 음, 대짜 몇 인분인지 읽어주세요.
대짜는 해산물 좋아하시면 이렇게 한 분도 드시는 거고요.
언니 또 그건 아니죠?
그래도 네 분 정도?
음. 아,
근데 해산물 좋아하시면 네다섯 분 정도는 적당한 것 같아요.
일단 칼국수랑 만두도 들어갔는데 진짜 맛있어요. 이게 워낙에 방송에서 몇 번 먹어서 아실까봐. 또 먹는데 정신없네.
국물 드릴게요.
네, 아유, 국물이 또 끝내주지 않습니까? 문어 죽었어요?
기절했어요. 아, 네. 아, 채팅창에도 있으니까 내가 하면서 안 보여서. 하얀 국물 맛있어요.
오늘 십구 금이냐고요? 이거 먹고 바로 샤워즈 먹을 거거든요.
아, 십구 금은 우리 젊은 친구들은 못 보네.
음, 십 대는 못 보죠.
유튜브로는 올라가는 거죠?
아, 유튜브는 올라가요.
아, 우리 조카 축하, 축하도 해주니까 한번 해주세요. 샤워할 때.
이때 샤워즈 했을 때 말씀해주세요.
음. 오늘 첫 출근했다는 거.
음, 바로 동네가 어디네.
그러니까 안에 그 신발, 안으로 공장, 연주.
음, 칼칼해요. 국물이 되게 칼칼해요. 이게 몸보신의 종결이에요. 진짜 오늘 이거 먹고서 이제 몸보신 특집은 오늘로 끝. 네, 오늘도 안녕하세요. 너블님도 안녕하십니까? 언니 머리색하고 두피음이 일심동체가 된 것 같아요? <laughs>
네, 정말 그러네요. 근데 햇님.
음, 이 가게 자주 가셔서 사장님이랑 친하신 거 아니, 저희 십 년, 거의 십 년 전부터 친했어요.
어,
가리비! 가리비! 언니, 그 제 친구 조금만 걸어줘. 가리비! 완전 맛있는 가리비!
문어 너무 큰, 큽니다.
아, 그리고 원래 손질을 테이블 가셔서 원래 해주시는 거예요, 원래.
일 대일 헬, 일 대일 헬퍼 다 해드려요.
띠드,
편안하게 드시기만 하면 됩니다.
띠드 김밥님 백 원, 우리 하나야 감사드립니다. 영양사님도 네 개 또 감사드리고, 이거 백 원, 사백 원 나와서 깜짝 놀랐네. <clears throat> 문어 목다임. 아, 맛있긴 하네, 역시.
아, 제가 괜찮아요?
손 뜨거우시지 않으세요? 이게 습관이 돼 있으셔가지고 안 뜨거우신가 봐요.
네.
저기 예약 같은 거 그 예약 있어요?
예약제 우선순위예요. 특히 주말에는 요즘에 이제 몸보신 주간 오잖아요. 초복, 중복, 말복이니까 여름 주간에는 이제 더욱 예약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노래님, 유다성님도 감사드립니다. 진짜 조개 중에는 갈리비가 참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어? 카스요?
아, 소리 안 해요.
아, 가스가 좀, 좀 그래요? 하세요.
조금 이따가.
응.
관리님, 관자 지금 드세요.
관자. 관자, 오동통한 쫄깃한 관자. 이거를 표정을 보여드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키조개. 아우, 바라기니 이빨이게. 이빨이 이 우리 이파리게. 안 해주십니까 뭐? <laughs> 이빨이게 감사드립니다. 아, 여기 아니 소리가 안 들려. 안타깝다.
너무 멀군요.
네, 멀어가지고 소리가 안 들리죠.
문어 드세요.
네. 국물 국물.
마이크, 아, 나 외장 마이크 있었는데. 다 버리고 나왔어.
아,
이게 괜찮아 보이거든?
아, 어, 좋습니다.
아우, 매콤한 냄새 난다. 이거 먹음.
음. 음, 아니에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아직 목이 상할 만큼 크게 말하진 않을게요.
여기 안 보이지?
음, 안 보여요. 국물 근데 진짜 여기는 해산물 당연히 맛있죠. 여기 근데 국물이 짱이에요, 진짜로. 이 국물을 먹어봐야 돼요. 왜요, 왜요?
잘랐어.
이거 놔두면 안 돼요? 어, 우리 햇브랜드님 오셨네. 아, 열 개도 감사드립니다. 응? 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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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햇님님님. 햇님님님 이빨 이게.
나이스야.
어, 삼삼삼?
오, 삼삼삼!
조용히 해. 삼삼삼, 누, 누구? 햇햇님 삼삼삼 개도 부르셨어요. 누구예요, 이분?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햇님님, 햇, 햇님님, 이빨 이게 또 햇, 햇님님님 또 삼백삼십삼 개. 감사합니다. 맛있는 거 먹을게요.
전복이라도 드세요.
나 전복 왜 안 줘요?
지금 잘랐어요.
나, 나가 좀 주란 말이에요. 전복, 전 내장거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맛있게 먹을게요. 햄님님님, 햄햄님님. 음!
여기다 놓을까요?
감사합니다.
문어볶음.
문어볶음. 진짜 매콤한 거 이거는 약간. 얼마 할까요?
끝나요.
네. 음. 매운 거 좋아하는 거 강추. 조개 버릴 데가 없어요.
뜨거워요. 조심하세요, 철판.
예. 아, 또 먹느라 정신이 없네 또. 머리 카키색 많이, 그러니까 금발이 많이 올라왔어요. 이제 회색이 많이 없어지고 예전에 있던 금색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티 너무나 귀여운 거. 이거 막 그, 뭐라더라? 공부하고 싶다 막 그러던 사람들이.
문어네, 문어네 알바하시면 입으실 수 있어요. 알바 제공합니다.
어, 햇, 햇, 햇햇님님 또 삼육구? 누구야, 누구야, 저님 누구야? 삼육구? 햇님산앙님도 이빨이게 또.
전복 왕정, 왕건이 전복 드세요, 햇님.
햄, 햄님님.
햇, 햇, 햇님님. 그대, 그대에게 보냅니다.
아, 첫방 때부터 팬이시라고요? 제 첫방을 보셨다고요? 햄님, 님님님? 진짜요? 몇 명 없으신데 첫방이 여섯 명밖에 없었는데. 어, 전복 죽이네요. 전복 한 잔 있으세요. 팬인 사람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이게 한 입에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전복.
그거 커요. 햇님 나눠주세요. 잘라드릴게요. 감자 드세요.
네. 음. 맞아, 맞아, 맞아.
이제 그리고 나서 닭고기가 있습니다. 문어를, 닭을 품은 문어였죠? 네. 닭다리까지 다 드시면 돼요.
아, 이게 문어볶음에 조랭이 떡도 들어있어요. 각종 야채와 문어. 조랭이 떡과 문어. 음. 이거죠. 요거는 문어볶음입니다. 문어볶음. <clears throat>
닭고기 이따 잘라드릴게요.
그냥 진짜 저는 그만 잘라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먹고.
네.
아, 시원하다. 어떻게 한번 샤워시 한번 가십니까?
벌써 갑니까? 아니, 좀 드시다 할게요.
<laughs> 왜요?
천천히 할게요.
<laughs> 왜요?
천천히 할게요.
음.
나 얼굴 진짜 크게 나오는구나.
아유, 서 계신가 그쵸. 음. <clears throat> 누구야기님, 두 개 또 감사드립니다. 음. 이대 선생님도 어서오세요. 회원가입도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글씨가 다 보여요. 이렇게 되겠다. 옆으로 안 보고. 아, 이렇게 됐네. 이게 훨씬 편하네.
그니까.
음, 왜 여기 그랬지? 날다람쥐님 삼백, 삼백 개, <laughs> 세 개 감사드립니다.
뭐 해드릴까? 꼭 오십시오. 제가 칼국수 삼삼 삼 인분 드릴게요.
뭐 서비스 있습니까, 혹시?
<laughs>
네? <laughs> 어, 전복 진짜 큰 거 보소. 어, 전복 큰 거 보소 반이었는데. 소금, 아니, 소금장이 아니라 와사비장, 와사비장 푹 찍어서.
기름장?
음.
음, 그래?
샐러드. 음? 이걸? 아, 친구. 응. 아, 친구가 옆에 있어가지고요. 한 입 하라고. 문어볶음을 하나 갔는데, 문어 조금만 주려고요. 음, 몸보신용입니다. 몸보신용. 팁 하나.
어르신들 모시고 꼭 오세요.
네, 연진님 감사드려요. 문어가 왜 부드럽냐면요. 적, 알아서 적당한 시기에 딱 잘라주세요.
어.
드시라고. 그럼 완전 쫄깃쫄깃 부드럽습니다.
탱글탱글합니다.
아유, 실갱님 열다섯 개 더 감사드립니다. 드시는 거 이건 해천탕입니다. 해천탕. 요거는 문어볶음. 우리 쌀랑님디, 우리 해살랑님 열한 개 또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저희가 가다 잘라주시면, 아, 저희는 저만 잘라주신 게 아니라 원래 서비스 이렇게 다 해주세요. 이거 일반인들이 잘 못 잘라요. 여기에 그 뭐지? 그 뭐라더라? 먹물! 먹물도 있어서 절대 혼자 못 잘라요. 음, 자꾸 튕겨요. 네, 튀겨요. 후식을 이따가 수박이나 좀 먹을까 생각 중이에요. 와, 이거 전복은 대박이네요, 진짜.
우리
진짜 크네.
우리 거는
아, 아우, 영양사님 얼른 들어가세요. 쉬고 유튜브로 다시 보기 보세요. 오늘따라 너무 행복해 즐거워 보이네요. 저는 옆에 지인이 이렇게 있으면 재밌는 것 같아요. 맛있는 걸.
먹으라고 다 발라줘 까서 이쪽으로 다 넣기만 하면 되는데.
그러니까요, 옆에 다 해주니까 얼른 집에 와서 쓰바 이거 어떻게 다 지워요, 또.
어?
<laughs> 야방한 이유가 다 있어. <laughs>
설거지 어떡할 건데?
야방을 한 이유가 다 있어요. 집에서 이걸 다 벌렸어 봐. 냄새. 아주 그냥. 어떻게 다 치워, 이걸?
제가 해드릴 수 있어요. 또 하셔도 됩니다.
어, 소리가, 어, 소리가 끊겨요? 어머, 어떻게 소리도 끊기나 봐. 이거 포지로 하고 있는데?
와이파이 왜요? 와이파이 되는데?
와이파이 더 불안해가지고.
우리 진짜 좋아요, 와이파이.
그래도 포지가.
아, 그래요? 그래도 우리 와이파이 진짜 좋은데.
네.
어떻게요? 그러면은 너무 끊기면은 너무 튕겨요. 사오지라든지 저도요 들려요. 문어정 싸장님 팬입니다. 뭐지? 빨간 메뉴 뭐 소리 안 들려 화면 계속 튕기고. 아, 제가 그러면 미방 한번 해볼게요. 미방 할 때는 이번에 고화질 말고 저화질로 한번 틀어볼게요. 왜냐면 고화질로 하면 좀 많이 튕긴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고화질 말고 저화질로 해가지고 한 번만 틀어볼게요. 미방 한번 지금 바로 하겠습니다. 안 들린다는 분이 너무 많아요, 지금. 튕기는 건 개인 문제라는데? 튕겨도 들을만해요. 그래, 한 번만 리방해볼게요. 다시 빨리 들어오세요. 아이고. 일반 화질로. 그리고 들어오실 때, 보실 때도 고화질 말고 저화질로 이렇게 눌러서 한번 보세요.
아, 좋아지가 않는 거 보니까 문어네.
근데 별로 차이가 없다고 그래서 내가 트는 거는. 금방 돌아올 테니까 얼른 다시 들어와요.
어떡해. 뭐 잘못된 거야?
소리가 너무 끊겨 들린대요.